예, 야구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거는 아마 저희가 설날 인사 메시지 보내기 전날이나 아니면 그 다음날서부터 좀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설날 설인사를 한다고 화를 너무 많이 내가지고.
근데 어디 이제 이슈가 딱 두 개예요. 그래서 오늘 찍기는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짜잘한 소식 몇 개만 넣으면 되거든요. 하나, 이학주 트레이드. 이거 얘기 안 해볼 수가 없다.
아유.
그 다음 두 번째, 정지택의 두 번째 물타기 프로젝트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가을 야구 방식을 바꾸겠대요. 네, 그래서 트레이드 하나 1부, 뒤에 거 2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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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야구에서 카더라를 무조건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예, 이학주는 분명히 지금 팀 내에 뭔가 문제가 있고 팀에 적응을 잘 못하고 그래서 대놓고 삼성 단장이 팀을 하나 콕 집어갖고 네가 가져가라 라고 했는, 에이, 그래도 진짜가 됐네. 근데 지금 이게 <laughs> 분위기가 거의 어떤 분위기냐면 삼성 쪽은 지금 두 손 들어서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삼핵관님들이 한 10여 분 정도 계신데
삼핵관.
그분들 중에 단 한 명도 아쉽단 말을 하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그 핵관님들 중에 한 분이 또 제보를 주셨어요.
그렇죠.
뭐라고 줬냐? 이학주는 심각했다는 거야. 그냥 우리는 그냥 야, 허삼영하고 안 맞는 거 아니야? 팀 내 주전 선수는 물론이고 응원단장까지도 별로 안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있을 수가 없었던 거야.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근데 야, 씨, 내 이 얘기는 한마디 좀. 뭐? Work ethic? 야, 그 직업 윤리 의식 그러면 될 걸. Work ethic? 아, 지랄하고 있네 진짜.
뭐 많이 썼던 말이긴 하죠.
아.
최근부터. 예. Work ethic.
뭐야 그게?
예.
어? 워크 일, ethic 윤리. 그럼 직업 윤리. 근데 적응 못하는 거하고 직업 윤리는 다른 문제죠. 이학주가 프로야구 선수라면서 뭐 약을 먹었습니까? 뭐 횡령을 했습니까?
그냥 열심히 하지 않았다라는 거를 조금, 예, 돌려 말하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 팀원들하고 특히 이 선배급들하고 뭔가 좀 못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그렇게 어린 선수가 아닌데 굳이,
그 내가 들은 뉘앙스는 그랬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운동을 아직도까지도 이렇게 좀 이렇게 서열도 있고 군기도 있고 그건 것 같아.
예. 딱 주장할 나이대잖아요. 딱 그때가.
그렇지.
예. 그런데 그랬다는 게 조금,
그런데 공교롭게 지금 그 이학주 때 그 해외 유턴파들이 다 좀 별 볼 일이 없어요. 왜? 이대호는 그냥 바로 은퇴했어.
네.
결혼하자마자 은퇴. 이학주는 지금 어쨌든 쫓기듯이 롯데로 갔고, 그리고 이제 하재호는 올해 해봐야 아는 거고, 이제 투수는 또 포기한대잖아? 그죠? 외야수로 한번 해보겠다. 근데 뭐 쓰기 뭐 외야수가 없나?
네, 그 미국 애들이 뭔가 땡겨가는 기준 자체가 뭔가 좀 이상해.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하나는 긍정적일 수는 있어요.
네.
뭐냐. 이제 무분별한 해외 진출은 그 세대가 마지막 세대일 것 같아.
그렇죠. 거의 박효준 정도는 남아있는 거죠. 네.
이대은에 있어서 가장 유력한 썰이 뭐냐면은 이대은이 장가를 가고 난 다음에 자기가 한번 통밥을 굴려 계산해봤다는 거야. 그럼 내가 FA가 언제가 되며 그때쯤이면 나도 박병호 나이인데 내가 얼마를 받을 것이며 답이 안 나오더래. 그래서 또 마침 응? 내 결혼한 집사람이 또 유명한 이제 연예인이기도 하고 하니까 차라리 이쪽으로 풀어먹는 게 낫겠다.
그렇게 유명한 트루디가 그렇게까지 유명하진 않은데.
아니 그 선은 있으니까.
네.
왜 우리가 맨날 심수창이나 이대형 야구 못하면 니들은 차라리 연예인부터 해.
지금 잘 되잖아요.
그 생각을 굉장히 얘는 진지하게 한 거지.
<laughs> 예. 이대은이 말만 잘하면은 뭐 얼굴이 괜찮으니까 상관없긴 한데 글쎄요.
그러니까.
약간 심수창 같은 그런 날티가 없어가지고 그거 좀 될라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대헌은 분명히 좀 어정쩡하죠. 그죠?
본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이대헌은 차라리 무슨 뭐 패션쇼 모델? 이거에 대한 검증이 없어. 이대헌은.
거기까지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한 검증.
예.
그건 없거든. 근데 아무튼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진짜 추신수처럼 끝까지 내가 미국에서 뼈를 묻어보겠다 이러지 않는 한은 이제는 나가는 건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는 거지.
예. 뭐 지금 뭐 남은 선수라고는 뭐 최지만, 박효준, 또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안 돌아올 각오로 해야 돼요.
아마 그 두 선수는 안 돌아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추신수 같은 경우는 또 이제는 진짜 여기저기 고장이 나니까 팔꿈치 수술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전지훈련 2월 중순쯤 합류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대호하고 추신수는 그냥 나란히 손 붙잡고 올 시즌을 끝으로. 예.
마지막이지 않을까.
근데 이제 진짜 핵심은 이거죠. 첫 번째 핵심은 삼성 내에선 정말 분위기 최악이었다라는 걸 우리 삼핵관님이 한 명이 이제 전해주셨고, 예. 그리고 한 10여 분한테 설문을 제가 한번 쫙 돌려봤는데 잘 갔지. <laughs> 진짜 이구동성이야. 나 깜짝 놀랐어. 아쉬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뭐 메인 주전 유격수가 아니었으니까.
그러면 요 반응을 그대로 끌고 오면 롯데 쪽은 난리가 난 거야. 그냥 우리 모르는 사람들부터 최하늘? 최하늘이 뭐 하는데? 그랬더니 롯데에서 꽤 유망한 애였는데 심지어 군필이었다는 거야. 22살짜리. 이거는 딱 하나밖에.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성민규하고 홍준호하고 딜을 했는데 처음부터 누가 22살 군필을 주겠어. 그러니까 이제 제시를 한 거야. 뭐 보나마나 이제 뭐 미필 아니면 이제 좀 어? 그 우리 이석희 기자님이 잘 즐겨 쓰시는 퇴물! 퇴물 좋겠지. 뭔가 됐어? 안 해?
니은 <laughs> 니은
응? 아니 그러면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난 이건 좀 이해가 안 가.
근데 결과로 놓고 보면 라운드 지명권에다가 군필 똘망똘망한 투수를 준 거거든, 롯데가. 왜 그런 거예요? 롯데 팬들 당연히 빡치지.
아이 왜요? 뭐 양석환처럼 가서 잘할 수도 있지. <laughs>
아니, 석환이 이번에 연봉 많이 올랐더라.
예, 가서 잘할 수도 있지.
거의 타자 최고액이던데?
이제 뭐, 예.
그치? 두산에 뭐 타자가 없으니까.
살 사람도 없고 그냥 김재환한테 돈 주고 끝났으니까.
뭐 4억에서 1,000만 원 빠지나? 3억 9천인가?
예, 3억 얼마였던 걸로 저도 기억나요.
석환이 성공했어잉.
아이, 돈 벌고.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말고. 그것만 안 하면 돼. 형이 다 이해해.
그게 뭐야.
그렇고.
<laughs>
그러니까 롯데 팬들이 봤을 때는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이제 정신승리하는 거는, 아, 그래도 성민규가 컵스에 있었을 때 뭐 다 인연이 있으니까 성민규 말은 들을라나? 그러니까 이학주는 어느 순간 말 안 듣는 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예. 글쎄요. 근데 22살짜리 군필 투수에다가 3라운드 지명권까지, 왜냐하면은 3라운드면은 이게 전면 드래프트이기 때문에 그게 낮은 라운드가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그렇죠. 옛날로 치면 한 2라운드 줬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롯데 팬들은 당연히 빡이 칠만 할 것 같으며, 그 롯데가 참 안 되는 게, 이대호는 분명히 올해를 끝으로 은퇴인데 롯데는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야. 야, 올해 시즌만 끝나면 우리가 줍줍할 거야. 이씨, 딱 기다려. 이러고 있다는 거야. 심지어 가장 노리는 포수가 뭐 유강남이라는 얘기도 있고.
안 돼! 안 돼요! <laughs>
근데 이대호는 떠나거든. 그러니까 진짜 오지게 안 맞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로이스터 있었을 때 했어야지.
그때 했었으면 LG 팬 입장에선 정말 지옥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로이스터 가고 난 다음에 이대호도 일본 갔다가 메이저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 아니에요? 150억 받고. 뭐 그런 스토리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참 안 맞으면 이렇게,
돈은 많이 벌었지만,
그치. 사대가 안 맞으면 이렇게 안 맞나. 운때가 안 맞으면. 예, 그런 생각은 좀 들고요. 그리고 요 일부에서 이제 살짝 붙여드릴 소식이, 지금 여러분들 그 선수 구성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 일단 공식적으로 외국인 계약 못한 선수가 있습니다. 그게 페르난데스예요.
네.
근데 이거는 페르난데스 문제라기보다는 지금 중남미 쪽이 굉장히 정치 상황이 많이 불안해요. 뭐 자연재해 입은 데도 있고 반정부 시위 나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러니까 거기 멕시코 아래쪽 여기 쿠바, 베네수엘라 뭐 이런 데가 지금 다 불안해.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페르난데스 문제뿐만인 줄 알았는데 데스파이네 그리고 쿠에바스가 베네수엘라래. 그 잘못하면 얘네들이 지금 다 뜨게 생겼어. 그리고 심지어는 그 수베로 감독 같은 경우도 지금 여권이 문제가 있더라고. 안 나오면 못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수베로 같은 경우는 지금 진짜로 온라인으로 <laughs> 야, 훈련 계획은 이렇고 이러고 있대요. <coughs> 예. 이거는 좀 문제가 있죠, 분명히. 그죠? 예. 그런데다가 뭐 오미크론 같은 게 그쪽이 더하지.
그렇죠. 여기도 지금 장난 아닌데.
우리가 이 정도인데. 그래서 이게 과연, 예, 제대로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왜냐하면 설 끝나면 다들 스프링 캠프가 2월 3일부터거든요. 근데 벌써 페르난데스하고 쿠에바스는 거의 확실해. 이거 안 돼. 안 돼요. 그런데다가 롯데의 그 스파크먼인가 뭐 스파크인가 하는 투수, 걔는 코로나 양성이고. 그럼 걔도 뭐,
에휴.
걔도 최소한 한 3주 날린 거지. 그죠? 근데 중남미 또 정치적 불안 뭐 이런 것 때문에 못 온다 그러죠. 그래서 원튼 원하지 않든 이런 상황들이 조금 각 팀별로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또 저희가 응원하는 LG 트윈스 같은 경우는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그건지 모르겠지만 LG도 확진자가 한 명 나왔거든.
네.
근데 뭐 걔는 뭐 혼자 훈련하다가 뭐 누군지는 알고 싶지도 않고 뭐 알아도 말해도 안 되고요, 그거는.
네. 아무튼 선수단과의 접촉은 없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이 기레기 놈들아, 이 야기레기 놈들아, 1호 확진자 신정락, 그게 낼 기사냐, 그게. 신정락이 뭘 잘못했는데? 하, 진짜 제2, 제3의 이석희들이 그냥 드글드글합니다.
아니 그냥 그 커뮤니티에 글 쓰는 거를 네이버 뉴스라에다 하는 거라니까요.
야구 선수는 뭐 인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냐? 어? 팀을 떠나서.
없어 없어.
아유, 정말.
아무튼 그래서
그리고 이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죠. 브룩스.
실형 나왔죠.
이거 뭐 거의 그냥 뭐, 예, 미국인이니까 가세요. 예. 한미협정 참 위대합니다. 아니, 다만 한 달이라도 살게 하고 내보냈어야지. 예? 이거 거의 그냥, 예, 미국 가세요. 예.
미국 사람이잖아요. 아유, 미국 사람 잘못 건드리면 혼나요.
선제 타격 당할까봐?
네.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짜투리 소식 중 요거 하나. 한화가 연봉 계약을 했는데 최고액이 2억 90만 원이야. 하조서. 도대체 무슨 연봉을 뭐 10만 원 단위로 쪼개서 줘? 근데 한화의 요번에 평가 방식이 그렇대.
10만 원 단위래. 참 쪼잔하다. <laughs> 야, 누가 연봉 발표를 씨.
뭐
아유.
90만 원 미리 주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 커뮤니티에 올라왔잖아. 치킨 값이냐? <laughs> 어? 그 배틀그라운드 치킨이야? 어?
응.
90만 원, 뭐야 90만 원, 2억 100이면 2억 100. 아니면 2억. 근데 뭐 평가를 해갖고 이렇게 집계를 했는데 90만 원이 떨어지더래. 그래서 2억 90.
세이버 매트릭스로 엑셀 때리면 그렇게 나오죠.
아니 왜 죽어도 없어 보이는 것처럼 그래.
예. 그래도 그런 걸 조금 약간 보정을 해가면서 약간 현실 세계에 맞게 보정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엑셀로만 때린 게 아닌가.
아니 그 2억 100이면 100만 돼도 아 그런가 보다 이러잖아.
하주석도 에이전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없을 수도 있지만 보는 입장에서도 야 이거 안 된다 그러면 그냥 90 자르고 줄 것 같은데 그냥 이거라도 받을까 이런 거 아니야.
그러겠지. 그럴 수도 있어.
<laughs> 2억 90이면 아 이거 약간 어렵다 그러면은 그냥 90 잘라서 2억으로 줄 것 같은데 이거라도 받을까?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 이학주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자면 삼성은 완전히 그냥 뭐 쌍수를 들고 환영을 하고 롯데 쪽은 이거 호구 잡혔다 이런 분위기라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이학주가 진짜 올해는 잘해야죠. 잘해야죠 진짜. 입증을 해야지. 그지?
그러니까 본인이 잘해야 이제 이놈들아 하면서 이제 보여주지.
그렇지. 입증만 하면 사실 크보 최고의 응원가를 워워워 이거 갖고,
응. 응. 아 그것도 그 응원가도 사야 된대요. 삼성 응원단에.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 거야.
응.
응단하고도 뭔가 감정이 안 좋은 것 같아.
응.
이게 아니면 그냥 주는 경우도 많거든.
응. 그걸 누구 다른 사람한테 쓰기도 좀 그렇잖아요. 이제 와서.
그러니까 뻔히 알 텐데 그걸 누가 써? 그걸 누가 써 진짜.
응.
유강남 워 이래? 그 무거운 애가? 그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참 하기야 본인들도 본인들의 최고의 작품이라고 생각할 테니까 뭐 저작권 이런 건 사실 이미 다 해결이 된 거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래서 우리 삼핵관님이 알려주신 증언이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 응단이 이건 꼬장 피는 거거든. 그죠? 그런 것 같으니까 아무튼 롯데에서 실력으로 좀 보여주시고, 그러나 롯데 팬들이 많이 속쓰려 한다는 거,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네.
라운드 지명권에다가 22살짜리 그것도 군필 좌완계투를 줬으니 얼마나 빡쳐. 네가 다 해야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참,
우리 입장에서도 그 정도 선수 한 30살 된 이루수를 데려오면서 윤식이 줬다고 생각해봐요. 심지어 군대 갔다 온 윤식이를.
아이씨 그럼 잠실 불질러야지 씨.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 얘기라도 빼고. 그래서 난 이게 과연 성민규 선에서 이게 된 걸까? 왜냐면 롯데가 요번 스토브리그 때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
그러니까 손아섭도 내줬고.
야, 뭐라도 성과 좀 내봐 라고 해갖고 성민규보다 윗선에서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트레이드거든요, 사실. 근데 아무튼 이학주 네 이야기 나름이야. 네가 만약에 날라다니면은 그런 거 싹 이제 없어지겠죠. 뭐 선수의 숙명이기도 하고요. 예. 1부 여기서 마치고요. 2부는 그냥 하나로 밀어붙이겠습니다. 예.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6팀으로 하려고. 저희가 경우의 수를 한번 다 해볼게요. 예.
네.
2부에서 뵙겠습니다.